우리들 인생길에 마주한 이야기 하나로 삶을 향기롭게 만들어가는 시간, 마음훈련의 시간, 불문입니다. 우리는 불보살님의 가피를 간절히 기원을 하죠. 이 가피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이나 보살님이나 하는 이렇게 불보살님들의 신통 묘력을 우리가 받는 건데요. 중생의 간절함이나 지극한 정성에 의해서 생겨날 수 있는 불가사의한 인연으로 얻어지는 것이 바로 가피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부처님과 불보살님들의 가피가 있더라도 간절함과 지극함이 없다면 절대로 그 복락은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또한 불법 인연을 맺지 못한다면 이 귀한 가피 또한 얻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진리를 바라보지 못하는 무명으로 눈앞에서 부처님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중생의 이야기인데요. 그럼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어느 날 아난존자는 부처님을 모시고 가다가 사위성 입구에서 어떤 불쌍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아난존자는 그 할머니를 보는 순간 더할 수 없는 연민이 막 일어났어요. 가엾다는 생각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부처님께 청합니다. 부처님, 제발 저 할머니를 좀 만나주세요. 부처님의 몸에는 32가지 뛰어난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 부처님을 뵙게 되면 저 할머니는, 노보살님은 더할 수 없는 기쁨이 일어나서 마음이 열려서 부처님의 법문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부처님은 이런 대답을 하셨어요. 저 연세가 드신 할머니는 나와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구나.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지만 아난존자는 그 할머니가 가엾다는 생각에 거듭거듭 부처님께 청을 이렇게 넣었고, 부처님은 그런 아난존자의 청에 못 이겨서 그 할머니 곁으로 이렇게 다가갔어요. 그런데 참 묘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부처님이 이렇게 할머니 앞으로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갔는데 그때 그 할머니는 고개를 뒤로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마치 뒤에서 누가 다급하게 부르는 소리라도 들린 것처럼 뒤를 돌아보는 거죠. 이번에는 부처님이 할머니의 시선이 머무는 뒤쪽으로 이렇게 서서히 다가가셨어요. 그러니까 뒤로 가신 거죠. 할머니가 있다면. 그런데 이 할머니가 뒤를 보고 있다가 부처님이 뒤로 가니까 또 앞으로 이렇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이번에는 부처님이 오른쪽으로 가시니까 할머니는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고, 부처님이 또 왼쪽으로 가시니까 할머니는 고개를 반대로 또 돌리고, 이렇게 계속 그 부처님이 계신 곳과는 정반대로 이렇게 돌아앉는 거예요. 고개를 돌리거나 돌아앉거나, 부처님을 봐야 할 때 보지 않고 계속해서 고개를 들어야 할 때는 고개를 숙이고, 또 고개를 숙여야 할 때는 고개를 들고, 이렇게 부처님이 몇 번이나 다가가서 그 할머니와 눈을 맞추려고 했는데, 그런데 끝내 이 할머니는 두 손으로 자기 얼굴을 이렇게 가리고 말았어요. 이 노보살님이 부처님이 자기 옆에 와 있다는 것조차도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이죠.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더 이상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소용이 없다. 구제될 인연이 없고 부처를 볼 수 없는 이런 사람들도 세상에는 있는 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할머니의 곁을 떠나고 부처님은 조그맣게 탄식을 하셨어요. 제가 어릴 때 고집을 부리면 은사 스님께서 이렇게 말을 안 들을 때죠. 혀를 끌끌 차시면서 냅둬라. 부처님도 인연 없는 중생은 제도를 못 하신다더라. 그런데 부처님도 못 하신다는데 낸들 어쩌겠냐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참 글쎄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 지금은 좀 이해가 가는 것 같습니다. 불연을 맺고 또 씨앗을 뿌려야 우리도 스승이 다가왔을 때 그 스승을 알아볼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부처님이 다가오든 보살님이 다가오든 또 어떤 스승이 다가오든 좋은 인연이 다가왔을 때 우리는 좋은 인연의 씨앗을 뿌려야 그 인연이 또 되어서 좋은 가르침을 받을 수 있지 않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좋은 인연의 씨앗을 뿌리셨을까요?